여러분이 아이를 사랑하는 엄마라면 아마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런데 아이의 을 자꾸 막으면 말이 빨리 트이지 못할 수 있어요.
이지아이.
안녕하세요. 이지아이 언어재활사 이지쌤입니다. 오늘도 우리 아이의 발달을 위해 이렇게 노력하고 계시는 부모님들과 선생님들이 찾아와 주셨어요. 발화가 아직 트이지 않거나 언어 발달이 느린 아이를 키우면 하루에도 걱정과 불안이 몇 번씩 밀려옵니다. 집에서 여러 가지로 언어 촉진도 줘보고 혹은 언어치료실을 다니는 분도 계시죠? 그렇게 우리 아이가 조금씩 나아지는 듯한 느낌을 받다가도 막상 또래 아이들을 만나는 일이 생기면 크게 보여지는 격차에 엄마의 마음은 하루에도 12번씩 널뛰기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내 아이의 걱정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사라지는 것은 아니니 아이가 발달하는 이 소중한 결정적 시기를 1분, 1초 현명하게 보내고 싶은 게 엄마의 마음일 텐데요. 그래서 이지쌤이 오늘 가정에서 육아를 하실 때 말 트이는데 결정적인 팁 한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지금 바로 말씀드릴게요. 바로 아이의 울음을 막지 말아라 입니다. 말 트이는 이야기를 하는데 갑자기 웬 울음이냐고요? 울음을 막지 말라니. 그럼 그냥 애를 울게 냅두라는 뜻인가요? 네, 그건 당연히 아닙니다. 무작정 아이를 울리거나 우는 걸 냅두라는 게 팁은 아니겠죠? 조금 더 명확히 말씀을 드리자면요. 아이가 평소 보이는 그 울음을 보다 현명하게 바라보자는 게 오늘의 팁이에요. 만약 우리 아이가 아직 무발화이고 평소 하루를 보낼 때 소리를 입 밖으로 내는 빈도가 적은 편이라면 특히 더 이지쌤의 이야기에 집중해 주세요. 지금 우리 아이한테 가셔서 자연스럽게 혼자 놀 때, 아이가 혼자 놀 때 무슨 소리를 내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우리 아이가 정확한 발음으로 혹은 알아들을 수 있는 다양한 단어로 말을 하고 있나요? 아닙니다. 아이가 지금 문장이 잘 나오고 또 단어를 수백 개 이상 말을 할 수가 있다면 이 영상은 보실 필요가 없어요. 아이가 현재 언어 발달이 또래보다 조금 느리다 보니 평소에 이제 다채롭게 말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자신의 아주 기본적인 욕구를 표현하고자 하는 본능이 누구나 있거든요. 언어 발달이 다소 느리더라도 표현의 욕구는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게 현재 우리 아이의 상황에서는 약간의 짜증 섞인 울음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엄마, 나 이거 하고 싶어. 엄마, 나 잠 와. 놀이터 가고 싶어. 여기 좀 시끄러워. 불편해. 등등. 아이의 욕구는 하루에도 수십 가지인데 표현 언어 능력이 아직 미성숙해서 아이가 현재 표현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인 울음이나 징징대는 외계어, 소리 등으로 이를 표현하고 있는 상태일 수가 있어요. 즉, 아이의 울음이 현재 표현 가능한 수준의 의사소통일 수 있다는 것이죠. 이거 정말 중요해요. 아이의 울음이 속상하거나 힘들어서와 같은 게 아니라 현재 표현 가능한 수준의 의사소통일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어른인 우리 입장에서의 울음이란 건 어떤 의미인가요? 너무 화가 나거나 속상하거나 혹은 슬플 때 울고 짜증을 내잖아요. 완전한 언어 표현이 이미 가능해진 어른에게 있어 이 울음이라는 것은 감정을 표현하는 하나의 수단이에요. 어른의 기준으로 보면 아이가 울면 달랜다. 우리가 달랜다는 표현을 써요. 국어사전에서 달랜다라는 단어의 뜻을 찾아보면 슬퍼하거나 고통스러워하거나 흥분한 사람을 어르거나 타일러서 기분을 가라앉힌다 라고 나와 있어요. 우리 아이가 만약 울거나 짜증을 낼 때 부모나 어른은 무의식 중에 이를 감정적인 이유로 먼저 받아들이기가 쉽다는 것이죠. 저도 이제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제 아들이 어렸을 때 이제 처음 육아를 시작했을 때죠. 제 아이의 우는 소리를 오래 듣는 게 굉장히 불안하고 힘들었어요. 정말 신기한 게 제가 이제 언어치료사로 일을 하면서 십수년간 다양한 아이들의 울음소리를 굉장히 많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울 때 이제 이 울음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고 어떤 표현을 가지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오면서 중재를 해왔단 말이에요. 근데 정작 제가 아이를 낳고 나니까 내 아이 우는 소리는 1분도 못 듣겠는 거예요. <laughs> 머리로는 내 아이가 무슨 이유 때문에 우는지 한번 제대로 바라봐 보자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도 막상 육아 중에 우리 아이가 울면 매번 잠깐을 못 참고 가슴이 뛰는 듯한 그런 느낌이 육아 초반에는 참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내가 배 아파 낳은 누구보다 아이를 사랑하는 엄마, 아빠이다 보니 내 아이의 울음만큼은 더욱이 더욱이 감정적인 호소로 받아들여지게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이제 많은 부모님들께서 아이가 울 상황을 아예 만들지 않으려고 하시기도 하시고요.
그런데 이제 아이가 아직 울음이나 짜증 등의 이제 조금 미성숙한 방법으로 표현을 하는 단계인데, 이를 표현할 기회를 부모가 먼저 뺏어버리면 아이는 소통할 기회 자체가 별로 없어져 버리게 되어요. 뭔가를 표현할 일이 거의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럼 아이가 평상시에 조용해질 수는 있지만 그런 일상에서 아이는 의사소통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게 되고 더 소리 자체를 내는 빈도가 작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아이의 울음을 보다 현명하게 체계적으로 바라보는 연습을 가정에서 많이 하신다면 조금씩 우리 아이가 어떠한 목적으로 이런 울음을 표현하는지가 눈에 보이시기 시작하실 거예요. 그럼 아이가 울 때 어떻게 해주어야 할까요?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서 우리 아이가 아직 많은 단어를 산출하지 못하거나 옹알이 수준의 단계라면 일상에서 약간의 짜증 섞인 울음소리, 특히 무언가를 원하거나 무언가가 싫은 상황에 이가 더 나타날 수 있어요. 이때 아이의 울음을 그치게 하기 위해서 무작정 달래기보다는 앞서 아이가 이렇게 울음이라는 제한된 방법으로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를 먼저 확인하시고 이를 간단한 소리나 비언어적인 행동으로 시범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너무 어렵거나 긴 말보단 우리 아이가 평소 자주 내는 소리와 비슷한 정도나 길이의 소리를 들려주신다든지 혹은 도리도리질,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행동 등 제스처를 보여주시는 것도 굉장한 도움이 됩니다. 아이가 지금 현재 낼 수 있는 소리가 많지 않고 평소에 내는, 아이가 평상시에 자연스럽게 내는 소리를 들어봤을 때 따따, 까까, 으빠, 으빠 처럼 입에서, 입 앞쪽에서 이제 소리를 내는 기관들, 입이나 이빨, 혀 등에서 나오는 말소리스러운 단계가 아니라 들어봤을 때 모음 소리로만 이루어져 있거나 아니면 까까 이렇게 앞에서 나는, 그러니까 조음 기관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라 그, 그 이런 식으로 목 안이나 이렇게 조금 더 안쪽에서 소리를 만들어내고 있는 단계라면, 그리고 또 아이가 어릴 때부터 울음이 아주 짧은 편이었다면 말소리를 내기 위해서 이제 충분히 연습되어야 하는 배와 호흡 조절, 배의 힘이라든지 호흡 조절, 목 근육의 충분한 사용이 이루어지고 난 뒤에 입과 혀, 이빨 등과 같은 조음기관을 원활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울거나 배에 이렇게 힘을 주고 소리를 크게 내는 그런 경험이 많이 쌓여야 조음기관으로 원활하게 이제 발성이 추후에 진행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근데
이제 평소 울음이 어떤 소통을 위한 울음들도 있는데 아이를 키우다 보면 저항을 표출하기 위한 울음들도 존재하죠. 아이가 무언가를 하고 싶은데 이제 엄마가 못하게 하는 경우, 이러한 경우 때 우는 것은 조금 다른 경우죠. 예를 들어서 엄마가 아이를 키즈카페에 데리고 왔다가 이제 집에 갈 시간이 됐어요. 그래서 집에 가자 그러니까 아이가 짜증을 내면서 울어요. 그래서 엄마가 알았어, 그럼 5분만 더 놀 거야. 5분만 더 놀 거야. 이제 진짜 마지막에 진짜 집에 가야 돼. 안 그러면 너 이제 씻을 시간이랑 없어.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몇 차례 이제 아이에게 편의를 봐줬는데도 계속 저항을 하면서 짜증내고 울면서 이제 집에 안 가겠다고 하는 그런 상황 같은 경우죠. 이러한 울음, 즉 떼는 아이가 지금 해야 되는 상황에 대한 저항이기 때문에 그럴 때는 더 놀고 싶다고, 근데 이제 시간이 끝났어 라고 단호하게 말씀을 해주시고 아이를 데려와야겠죠. 이렇게 저항의 의사소통으로서 이제 아이가 울음 섞인 떼를 보이는 경우에는 역시나 그래, 네가 이렇게 표현을 하는 이유가 무슨 이유 때문인지는 알겠어. 그런데 이제 집에 가야 돼. 혹은 그런데 이제 그만 먹어야 돼. 등으로 대처를 할 수 있을 것이에요. 네, 오늘 이야기의 목적은 아이가 아직은 조금 미성숙하다 보니까 울음이라는 것으로 주 표현을 하는 단계인데 무조건적으로 아이가 우는 것을 혹은 울만한 일 자체를 막아버리면 아이는 의사소통을 할 만한 기회를 잃는 것이고, 나아가 의사소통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는 그 의사소통의 필요성을 배우지 못할 수도 있음을 이야기하는 시간이었어요. 오늘 내용이 도움 되셨나요? 우리 엄마에게 이 아이의 울음이라는 게 참 어렵습니다. 참 어렵지만 오늘부터는 우리 아이의 울음에 보다 현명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봐요. 다음번 영상에서는 언어 발달이 조금 미성숙한 아이에게 가정에서 꼭 가르쳐줘야 되는 점이 무엇인지를 말씀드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감사합니다.